외국인들에게 알려진 우리나라 음식이라고 하면 불고기, 비빔밥 같은 것들이 떠오르실 테지만 요즘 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음식들은 또 새로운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요즘 외국인에게 인기가 좋은 케이푸드 3위부터 1위까지 소개드리겠습니다. 3위는 라면인데요. 라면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라면은 기생충에 나온 짜파구리, 삼양라면 아니고요. 요즘 대세는 바로바로 힌트 드릴게요. 아주 매운 라면 비벼먹는 거 비빔면 말고 네, 바로 불닭볶음면입니다. 해외 마트에 가도 불닭볶음면 소스까지 있는 곳도 많더라고요. 불닭볶음면 뿐만이 아니라 올해 우리나라 1분기 라면 누적 수출액이 동기간 대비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라면 수출액 증가를 이끈 주요 원인으로는 K 콘텐츠 확산이 꼽힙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더 글로리까지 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누렸다고 하네요. 구체적으로 영화 기생충에 등장한 짜파구리 농심 짜파게티와 너구리는 해외에서 큰 관심을 끌었으며 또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지민이 라이브 방송 등에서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을 먹는 모습이 화제가 돼 세계적으로 이 제품을 먹는 챌린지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2021년에는 오징어 게임에서 라면을 스낵처럼 먹는 장면이 나왔고 최근 방영한 더 글로리에서는 문동은의 복수를 도와주는 주여정을 라면 좋아하는 원장님 아들이라고 언급하며 또 한 번 존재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 업계 관계자는 K콘텐츠가 인기를 끌면서 K푸드의 한 축인 라면의 인기도 동반 상승하고 있다며 라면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으면서도 맛있는데 다른 문화권의 새로운 맛을 즐기고자 하는 세계 젊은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면서 각 나라 입맛을 재해석한 상품이 등장하면서 해외 시장에서의 라면 소비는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2위 바로 우리의 스트리트 푸드의 대표적인 음식, 학창시절부터 친구들과 즐겨 먹던 떡볶이입니다. 최근 윤 대통령은 외국인들이 고궁박물관에 있는 고려청자를 보러 한국에 오는 것을 뛰어넘어 순대, 떡볶이, 어묵을 먹으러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관광이 성공한 것이라면서 관광공사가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K관광 활성화 전략을 세워달라고 당부까지 했다고 합니다. 제가 특별한 정치적 성향은 없지만 이번에 대통령께서 아주 감각적으로 지당한 말씀을 하신 것 같네요. 예, 최근 TVN에서 선보인 서진이네에서도 떡볶이가 판매되는 모습이 보였고 떡볶이는 아시아나 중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음식으로 알려졌었지만 요즘은 미국에서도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지난해 12월 미국 뉴욕에 문을 연 떡볶이 전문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요. 떡과 튀김, 어묵 등을 취향껏 골라 담아 원하는 소스로 직접 조리해 먹는 뷔페 형태의 식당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행하는 두끼 같은 식당으로 보여지는데요. 매일 저녁 시간에는 가게 앞에 긴 대기줄이 생길 정도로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의 한 언론은 떡볶이가 미국을 장악했다면서 미국에 보는 케이푸드 열풍을 집중 보도까지 했다고 하네요. 가수 BTS 멤버 지민이 서울 동대문 시장에서 떡볶이를 먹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미국 팬들 사이에서 떡볶이 인기가 더 높아진 것으로 분석됐다고 하네요. 역시 BTS, 실제로 미국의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최근 밀키트 형태의 떡볶이 판매량이 눈에 띄게 급증했다고 합니다.
역시 BTS의 영향력이란 어디서든 빛을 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대망의 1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눈치채셨겠지만 짜잔. 바로 치킨입니다. KFC는 더 이상 예전의 크가 아닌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을 뜻하는 KFC입니다. Korean Fried Chicken. 국내외 한국 음식 먹방 유튜버들 사이에서 한국식 치킨은 조회수를 올리는 보증수표나 다름없다. 조회수나 구독자 증가세가 주춤할 때면 치트키로 한국식 치킨 먹방을 쓰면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중동에 가도 베트남 하노이에 가도 이제 치킨을 바로바로 시켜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외국에 있는 친구 집에 갔는데 뭐 먹을래 묻더니 치킨도 배달이 된다며 시켜주더라고요. 현지인에게도 치킨이 인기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이른바 단짠 단맛과 짠맛이 조화를 이룬 간장 마늘 치킨이라고 하네요. 요즘은 치맥에 이어 막걸리와 파전까지 인기가 스물스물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달달구리한 막걸리 사이다 한 병 탁 타서 살얼음 있는 주전에서 따라먹고 뜨끈뜨끈한 파전 한 젓가락 탁 넣는 순간 빠져들지 않을 수 없겠죠? 이거 영상 다 만들고 저도 막걸리에 파전 콜. 흐흐흐. 과거에는 비빔밥과 불고기 등 일부 한식에 집중됐던 인기가 이제는 떡볶이와 김치, 치킨 등 한층 다양한 식품군으로 확장되는 추세인 듯 하네요. 이런 상승세에 힘입은 국내 치킨 브랜드들은 해외 진출에 속도를 내고 있답니다. 가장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는 것은 단연 BBQ. 국내 치킨 브랜드 중 가장 먼저 미국에 진출해 현재 200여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BBQ는 전 세계 프랜차이즈 업계인 맥도날드 따라잡기가 목표다. 또 교촌, 맥 같은 기업들도 후발주자로 해외 진출에 공을 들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외국인 여러분, 우리나라의 얼른 얼른 떡볶이와 치킨을 맛보러 오세요. 막걸리에 파전도 잊지 마시고요. 삼겹살이랑 불고기, 산낙지도 있답니다. 그럼 끝까지 봐준 구독자님들께 하트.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